야! 뚱! 쳐다도 안 봐. 나 물으라 그러잖아.
가자 그러는 줄 아나 봐.
얘네들. 아우, 얼마나 친했다고 셋이요. 걔네들이 이제 한 달 새 한 번 교통사고 나가지고 코코가 먼저 교통사고 났어. 그래갖고 요 뒤에다 묻어주고 우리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됐나 봐.
어, 예.
또 우리 달마가 잘못된 게.
음. 저기 한복집.
예, 한복 찍고 앞에.
어.
거기서 한 달 새 한 번.
친구들이 자기 보는 눈앞에서 이제 사고를 당해서 이렇게 사망하거나 그러면 그것도 정신적으로 충격을 되게 많이 받게 돼요. 그게 자기 추억의 장소이고 그 애틋함의 장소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 눈길이 저절로 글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
아유 세상에. 아유 눈물 날라 그런다. 내가 눈물 날라 그러네. 아유 참. 그랬어? 아유 참.
뭐 어떻게 할 수 없죠. 지가 편한 대로 가서 살아야지 뭐.
어,
오메 가면 이제 얼굴 한 번씩 보고 그래야지 뭐 어떻게.
네. 어.
못생겨갖고 이.
이제 공식적으로 다 알려진 관계이니까 어떻게 호적 정리를 해서 오세요. 잘 모실게요, 사위님. <laughs>